우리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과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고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실 때 예수님에게 배우는 사랑, 예수님에게 배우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래전에 운동선수가 운동을 잘하려면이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운동선수가 운동을 잘하려면 어떤 글인가 가만히 봤더니 첫 번째는 우선 목적이 좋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로지 돈 벌려는 생각, 오로지 출세하려는 생각, 혹은 어떤 잡스러운 그런 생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 불변의 목적, 고상한 목적이 있어야지 이 운동이 잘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목적을 잘 세우는 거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운동을 잘하려면 열심히 해야 한답니다. 열심히요. 총력을 다해야 된다는 거죠. 심지어 꿈을 꾸더라도 운동에 대한 꿈을 꾸라는 거죠. 최선을 다하는 거죠. 하나만 보고 열심히 달려가는 인생이요. 그렇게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는 또 절제와 인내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운동하는 거 당연히 절제하고 인내가 필요하죠. 그런데 운동에만 절제하고 또 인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생활의 모든 전반적인 일들 안에서 인내하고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생활하고 먹고 마시는 모든 생활이. 그래서 오랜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하루아침에 모든 기적이 일어난다고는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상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 투자하고 훈련해서 절제와 인내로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운동을 잘하려면 그렇게 열심히 해도 안 되면 그 다음에는 한번 되돌아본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디로 되돌아보냐면 원점으로 돌아보는 거죠. 처음에 내가 배웠던 그 기초, 그래서 그 기초로 돌아가 본다는 거죠. 기본으로 돌아가 본다는 거죠. 맨 처음에 누구에게 배우고 어떻게 배웠는지 그렇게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배웠느냐가 참 중요하죠. 예전에 <clears throat> TV에서 보니까 외모는 외국 사람인데 말은 한국 사람처럼 유창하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처럼 유창하게 말을 하면서 어찌나 사투리를 많이 쓰는지요. 그랬어예? 안 그랬어예? 뭐 이렇게 하면서 외모는 외국 사람인데 말투는 완전히 사투리예요. 어디서 배웠느냐? 부산에서 배웠다는 거예요. 부산에서 배워서 표준어를 못 쓴다고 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배우느냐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맨 처음에 어떤 사람에게 배우느냐 너무 중요합니다. 무엇을 배우느냐도 중요하지만 누구에게 배우느냐도 중요합니다. 운동도 그렇고요, 학문도 그렇고요, 누구에게 배우느냐가 중요하죠. 그런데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사랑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이 사랑에 대한 계속적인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요, 이 사랑을 누구에게 배웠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사랑을 가르치는 사람 세상에 많습니다. 온라인상에서도요, 사랑을 노래하고 사랑을 찬미하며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누구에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주님이 우리의 스승 되어 주셔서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주님은 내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면 나에게 배운 사랑을 너희도 실천하라. 주님께 배운 사랑 그렇게 실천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성도는요, 주님의 사랑을 배우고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배우는 것 중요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 너무 중요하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배우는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끝까지라는 이 단어가 강조점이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한 번 사랑하시니라, 두 번 사랑하시니라가 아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나온 시점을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이 언제 나왔냐면 이제 며칠 남지 않은 십자가 앞에 고난이 지금 이 밤의 시간입니다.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알고 계십니다. 자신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그렇게 모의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밤을 보내고 있는데 제자들을 가만히 보았더니 유다는 자신을 배반할 것이고 베드로는 세 번 자신을 부인할 것이고 나머지 제자들은 다 떠나갈 것이라는 것을 눈에 환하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은요, 조건 없이 수용한다, 수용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언제든지 받아주시고 사랑하여 주신다는 거죠. 이 사랑에 대한 주님의 끝없는 사랑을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저는 태어날 때부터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한번 이야기했죠. 딸을 5명 놓고 아들을 낳았는데 그때 제가 도망을 못 가서 아버지가 제 발목을 잡고 서원 기도를 하셨습니다. 제가 못다한 목회의 길을 아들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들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께 바친 후에 어렸을 적부터 가스라이팅이 시작되었습니다. 너 뭐 될래? 제가 말할 때부터 너 뭐 될래? 초등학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목사 될게요, 목사 될게요. 부모님이 좋아하시니까 목사 될게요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신학교에 당연히 갔죠. 신학교에 갔는데 신학교에서는 이제 전적인 고민이 시작되었습니다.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할 수 있는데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예수님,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아니하면 저는 목회 못할 것 같습니다. 이 고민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가 한번 이야기했죠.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에 신학교가 좀 동산 높이 있었는데 내려오는 그 길에 사람들의 머리 위에 하나씩 하나씩 글씨가 하나씩 보였어요. 내가 이를 사랑해서 내가 이 사람을 위해 죽었다. 나는 이 사람도 사랑한다. 나는 이 사람도 사랑한다. 계속 저에게 들려주시는 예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동산에, 그 선지 동산에서만 이 문구가 나온 것이 아니라 세상 속으로 나왔는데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그 문구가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예수님이 이들을 위해서 사랑하셨기 때문에 저도 사랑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고 그렇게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목사가 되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끝까지 사랑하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하루는 저한테 목사님 한번 옥상으로 한번 불려 오십시오. 옥상에 한번 갑시다. 여러분, 옥상에 왜 저를 데려가려고 할까요? 좋은 말 있으면 그 자리에서 이야기하면 좋은데 옥상으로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옥상에서 불려갔어요. 그리고 많이 혼나고 내려왔어요.
제 아내한테 <laughs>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갑자기 감격이 <laughs> 마음이 울적해지네요. 제 아내가 여기 없어서 다행입니다. 일부 예배 드리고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 참 힘들더라고요. <laughs> 근데 많이 힘들게 하는 그런 부분들 속에서 고민이 되었습니다. 또 사랑할 수 있을까? 또 사랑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다가 제자 훈련을 했습니다. 사람들하고 제자 훈련을 하는데 성도님들이 묻더라고요. 목사님은 끝까지 사랑할 수 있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까? 그 이야기 가운데 하나의 저점을 발견하고 해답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 끝까지 사랑은 바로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수용과 동의를 헷갈리면 안 되는구나. 구별해야 되는구나. 수용과 동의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수용은 하셨지만 죄의 문제와 여러 가지 문제를 동의는 하지 않으셨어요. 죄 짓는 사람을 동의하지는 않으셨어요. 그런데 수용은 하셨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목사를 옥상으로 불려가도 수용할 수밖에 없구나. 그런 문제 때문에 목사를 옥상으로 부르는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동의는 안 되는 문제들이 참 많았습니다. 죄의 문제를 가지고 문제 삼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그 죄를 가지고 가는 사람들을 동의는 할 수 없지만 사랑하기는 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살아가셨습니다. 여러분, 하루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간음한 여인을, 이 간음한 현장에서 여인을 잡았거든요. 남자는 잡지 않고 여자만 잡아와가지고 그렇게 이제 어떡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무너뜨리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도 죄가 <laughs> 있기 때문에 칠 수가 없었죠. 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사람이 사라졌을 적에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나도 너를 용서한다. 근데 죄는 짓지 말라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여인을 수용은 하였지만 그 죄는 동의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은 죄 짓는 사람의 죄까지 사랑하라는 거 아닙니다. 문제되는 그 문제까지 사랑하라는 거 아닙니다. 그 문제는 당연히 구별할 수 있어야죠. 죄된 인생, 문제되는 인생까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랑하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 창조하셨고 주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이 문제 앞에 우리는 몸부림쳐야 됩니다. 주님, 우리를 반대하는 사람까지, 우리를 거절하는 사람까지 사랑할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적에 그 문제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내려놓고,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사랑하고 애쓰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죄는 미워하고 죄는 구별할 수 있지만 사람은 사랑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하나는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에게 배우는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우리를 존귀 여기는 사랑입니다. 우리를 존귀 여긴다는 거죠. 4절 5절 말씀에 보시면 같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아멘. 발을 씻기는 일은요, 가장 낮은 자리의 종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그 자리에 내려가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을 제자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이 제자들을 낮추기 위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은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가치를 세워주기 위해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존귀한 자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발을 씻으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말로만 너는 귀하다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몸으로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통 어떤 물건이 얼마나 귀한 가치가 있는가를 평가하려면 두 가지가 분명히 두 가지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어떤 물건이 좋은 그 평가를 받으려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요, 누가 그것을 만들었느냐. 누가 그것을 만들었느냐. 여러분, 미술 경매 사상 역대 최고가를 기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12분 만에 이 역대 최고가를 갱신하였는데요. 2012년 미국의 경매장입니다. 뭉크의 절규라는 이런 그림입니다. 여러분, 그림 보이십니까? 이 그림이 얼마에 낙찰되냐면 1355억, 놀래주셔서 감사합니다. 1355억에 낙찰되었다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고 저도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나도 이 정도는 그릴 수 있을 텐데, 나도 이 정도만 그릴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비웃는 건 아니죠. 네. 나도 이 정도 그릴 수 있는데 왜 내 그림은 안 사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이 그림보다 잘 그려도 누구도 이 그림을 사줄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왜 유명하고 왜 그렇게 높은 가치를 가질 수 있냐면, 이 그림은 세계적인 작가가 그린 그림이고 제가 그림은 안 됩니다. <laughs> 누가 만들고 누가 그렸느냐가 너무 중요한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누가 만들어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만큼 존귀한 존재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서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 단어는요, 헬라어 원어상으로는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걸작품이라. 뭐라고요? 걸작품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것. 유명한 작가의 문제가 아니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거죠. 여러분, 또 하나 어떤 물건의 가치를 평가할 때 중요한 것은요, 얼마나 대가를 지불하였느냐 아니겠습니까? 대가를 지불하는 것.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 뭉크의 절규라는 이 작품이 1355억이 되었는데 1355억을 누가 지불하니까 이 그림이 아주 값진 가치를 인정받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값을 지불하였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그 값을 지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십자가 앞에 주님의 못 박은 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손길이요, 그 손에 박힌 못이요, 그 손의 못자국을 우리가 기억한다면요, 주님은 우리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요. 이사야 49장 15절 16절 말씀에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손바닥에 새겼답니다. 십자가의 그 못으로 우리를 새겼다는 거예요. 우리 이름을 새겼다는 뜻입니다. 내가 이만큼 너를 사랑한다. 그 손에 우리의 이름을 새겨가시면서까지 그 값을 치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자랑스러워하셔도 됩니다. 존귀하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럭저럭 수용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매우 귀중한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시오. 사람들에게 때로는 거절당하고 때로는 어려움을 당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그리고 그 값을 치르셔서 우리를 존귀한 자로 여겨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님 그렇게 존귀하게 대해주신다면 우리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본다면 우리 주님께서 값주고 사신 자들이기 때문에 존귀한 자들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 사랑을 배운 믿음의 백성 여러분, 여러분 모두도 존귀한 자로 사람들을 대하시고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하나요. 예수님께 배우는 사랑은요, 믿어주는 사랑입니다. 신뢰하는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6절 7절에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아멘. 베드로의 발을 씻으시려고 하니까 베드로가 발을 못 씻게 합니다. 주님 사랑도 주님의 십자가의 길도 이해하지 못하는 베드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설명보다 신뢰의 선언을 하십니다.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 말은요, 내가 나중에는 성장하리라, 내가 나중에는 변화될 것이다, 내가 나중에는 이해될 것이다. 주님의 선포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현재 모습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변화될 미래를 바라보셨습니다. 베드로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신뢰하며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믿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전 세계의 미래를 12명의 어부들에게 맡기셨습니다. 12명의 어부들은 아니죠. 어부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제자들입니다. 이들에게 전 세계를 맡기셨다는 거예요. 문제는 한 명은 또 달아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전 세계의 복음을 맡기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들과 3년을 함께 보내시고, 자, 이제 난 너희들 믿는다 라고 하면서 하늘나라에 오르셨습니다. 이 복된 소식을 꼭 세상 곳곳에 전하기를 바란다. 전 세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줘라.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나는 너희를 신뢰한다 라고 주님은 하늘나라에 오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오르신 주님과 천사들의 대화의 이야기가 있었는데, 예전에 제가 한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과 천사의 대화입니다. 천사가 묻습니다. 예수님, 당신은 모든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는데 이 복된 소식을 어떻게 전하려고 하십니까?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그 일은 11명의 제자들에게 위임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천사는 계속 묻습니다. 좋습니다, 예수님. 그런데 만약에 그들이 성공하지 못할 경우 대비책은 있으시죠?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대비책은 없다. 나는 그들을 믿을 뿐이다. 그들이 해낼 수 있을 것을 나는 안다. 다른 대비책이 아니라 나는 그들을 신뢰한다. 여러분, 이것밖에 다른 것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을 남겨두지 않으셨어요. 단 11명을 남겨두시고 그들을 신뢰하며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7장 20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질지라 하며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주님 이렇게 신뢰하십니다. 너희 믿음 겨자씨 만한 것만 있으면 큰 역사를 이룰 것이다 신뢰하는 거죠. 하나님 그렇게, 우리 주님 그렇게 그 하나님의 자녀들, 제자들을 신뢰하고 계시는 거죠. 더 놀라운 말씀도 하십니다. 23절, 마가복음 9장 23절 여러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실 수 있다라고 제자들에게 계속 신뢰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정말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 받은 이후에, 마가다락방 이후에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셔서 했던 그 일들보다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성령 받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상 속으로 나간 베드로가 한 번 설교할 때 3,000명, 5,000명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자들이 전 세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제자들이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었던 거죠. 예수님은 바로 이 믿어주는 사랑으로 격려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고 오늘 우리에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배운다면 우리도 아직까지 누군가가 불완전하고 연약하고 여러 가지 삶의 자리가 힘든 그 사람이 있을지라도 그를 신뢰하고 격려하고 사랑하여서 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랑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셨고요, 존귀 여기시며 사랑하셨고요, 신뢰하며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그 사랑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문제 앞에 사랑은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보여주면서 마지막적으로 이렇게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13장 34절 같이 하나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서로 사랑하라가 새 계명일까요? 오늘 예수님은 새 계명이라고, 새 계명을 제자들에게 주신다고 했는데 서로 사랑하라가 새 계명입니까? 새 계명이 아니었습니다. 예전부터 있었던 계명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새 계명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어떻게 새 계명으로 바꿔주셨냐면, 예전에 있었던 사랑은요, 마가복음 12장 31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예전의 계명은요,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랍니다. 우리의 사랑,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를 사랑하듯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한 번 더 요한복음 13장 34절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내 기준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준으로 사랑하라는 거죠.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기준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누가 사랑한 것 같죠? 예수님이 사랑한 것처럼요. 이제는 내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배운 사랑으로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생활의 과제입니다. 과제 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네, 대답 잘 안 하실 줄 알았습니다. 한 번 더 새기려고 물었습니다. 이번 생활의 과제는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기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기. 사랑하기. 사랑은 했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기, 한 주 동안 한번 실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스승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존귀 여기는 사랑으로, 믿어주는 사랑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스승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사랑으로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